안녕하세요. 고려사이버대학교 실용외국어학과의 김주혜 교수입니다. 21세기 국제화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나라 사람들과의 의사소통입니다. 실용외국어학과에서는 영어, 일본어, 중국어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으며 특히 실용 중심의 언어 능력과 실무 능력을 겸비한 외국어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실용외국어학과는 영어, 일본어, 중국어 세 개의 언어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는 외국어 전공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언어만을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도 있고 영어와 일본어, 중국어와 일본어 이렇게 두 언어를 함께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영어, 일본어, 중국어 세 언어를 모두 같이 공부하는 다언어 제도도 가능합니다. 실용외국어학과에서는 국제적인 감각을 갖춘 외국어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다음 5가지 분야에서 교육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첫째, 실용적인 외국어 학습을 통한 외국어 능력을 배양합니다. 둘째, CUK TESOL 과정, CUK 일본어 지도사 과정, CUK 중국어 지도사 과정 등 전문가 과정을 통한 외국어 교육 지도자를 양성합니다. 셋째, 비즈니스 외국어 교육 과정을 두어 외국과의 업무 수행 능력을 배양합니다. 넷째, 토익, JPT, HSK 등 외국어 인증 자격시험에 대비한 외국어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다섯째, 번역사, 관광 가이드 등 외국어 전문가 양성을 위한 외국어 교육을 실시합니다. 실용 외국어학과의 교육과정은 기초 단계의 수업에서 고급 단계의 수업까지 수준별 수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초보적인 수준의 학습자라도 단계별로 어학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수업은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 네 영역의 균형 잡힌 어학 능력 향상을 위해 회화, 청취, 독해, 작문 등의 과목으로 분리, 특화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말하기 영역에서는 원어민 선생님과의 전화 회화 프로그램이 있어 실질적인 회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마련하였습니다. 듣기 영역에서는 첨단 멀티미디어를 이용하여 반복 학습이 가능합니다. 쓰기 영역에서는 원어민의 작문 첨삭 지도를 실시합니다. 읽기 영역에서는 실무 중심의 독해 연습을 진행합니다.
언어 능력은 사무 능력의 중심적인 척도가 되므로 실용외국어학과에서 외국어를 학습하시면 사회의 각 분야로 진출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우리 학과는 개강 및 종강 파티, 학교생활 안내 세미나, 학과 MT, 체육대회, 학교 축제 등을 통해서 전체 실외과 학우들이 모여 친목을 도모할 뿐만 아니라 학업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세 언어가 함께 모여있는 특성상 언어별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 동아리 프렌즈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거침없이 영어가 나올 수 있도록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원어민 교수님과 다양한 주제로 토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회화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본어 동아리 니혼고 마니아에서는 1년에 2회 일본 문화체험 활동을 통해 일본을 직접 느끼고 그동안 쌓은 어학 실력을 점검해보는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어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주 1회 초중급 스터디 이외에 원어민 선생님의 지도로 이루어지는 회화 스터디, 지도 교수님의 참여하에 이루어지는 번역반 스터디 등 다양한 스터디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번역반은 현재 백치, 카인의 후예, 굿바이 등 3권의 책을 번역 출판함으로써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중국어 동아리 하오하오는 중국어 열애 팬들의 모임으로 매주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하는 초중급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1, 2회 중국 문화 체험을 실시하여 지금까지 중국 현지의 곳곳을 다니며 중국어뿐 아니라 중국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있습니다.
재학 시절 영어, 일어, 중국어를 함께 공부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열심히 공부했던 것이 지금 사회에서 큰 발전을 이룬 디딤돌이 되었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우리 사회에서 외국어 실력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자기 개발을 하여 자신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고려사이버대학교 실용외국어학과에서 영어, 일본어, 중국어에 도전해 보십시오.